안녕하세요, 준수입니다. 오늘은 전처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월 초에 한국 여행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희 애들도 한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때쯤부터 오, 육 년 정도 한국 못 가가지고 계속 한국을 데리고 가야지 데리고 가야지 했었는데 기회가 안 됐었다가 이번에는 어떻게 해서든 데리고 가겠다. 그래서 지금 애들을 데리고 한국을 원래 갈 계획이었는데 전투도 자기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왜냐면은 애들이 또 스키를 열심히 배웠었거든요. 그래서 한국의 스키장 또 가면은 좋을 것 같은데 너는 스키를 못하니까 자기가 조금 애들 좀 케어하겠다 해가지고 아마 스키장을 같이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키장을 갈 계획, 뭐 날짜, 시간, 뭐 콘도 예약 뭐 이런 거 좀 정하러 같이 가려고 하는데, 하, 그 친구랑 여행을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고 애들이랑 여행이 주 목적이라는 점, 네, 다시 말씀드리겠고, 제가 사는 곳이 여기인데 이제 여기서 바로 택시를 타거든요. 근데 차로 부르면 좀 싸요. 잘 보이나? 십이 원 정도 나오죠. 오, 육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오, 육 킬로미터 정도. 확실히 어, 이거 택시비는 싸다. 충칭은 날씨가 약간 영국이랑 비슷해가지고 해가 거의 안 뜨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해가 떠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광합성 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싸다고 차가 엄청 후진 건 아닙니다. 괜찮, 되게 괜찮습니다. 전기차. 날씨 좋으니까 사람들 많이 놀러 나왔네요. 사실 저희 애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막 터졌을 때 중국에서 한국 가는 이 국경이 닫히기 전에 빨리 왔었거든요, 한국에. 그러니까 마트에 막 물건 놓고 막 이런 거를 보니까 무서워가지고 막 왔었었거든요, 한국에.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월 혹은 이월쯤 와가지고 이천이십 년 시월 정도까지 거의 한 십 개월 정도를 한국에서 생활을 했었어요. 그때 애들이 진짜 한국말이 엄청 늘었었는데 지금 이천이십육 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잘 안 보고 하다 보니까 한국말을 거의 까먹은 상태인데, 그때 저희 딸이 진짜 한국말을 기똥차게 잘했었거든요. 그때 코로나라서 뭐 유치원도 좀, 좀 애매해가지고 유치원도 안 다니긴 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많이 케어를 해줘가지고 진짜 딸이 한국어가 엄청 늘었었는데, 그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 보시면 진짜 귀여운데 한번 그 영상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내가 밥 먹을 때 엄마가 예진이 장난감 샀어. 예진이 아무주 샀어. 아무주 싸니까. 또 밥 먹어? 뚱뚱해져 말이야. 알았다고. 여기서 밥 먹어. 예진이 장난감 사 아, 갈게. 바이바이 바이바이. 산에 전화 안 해, 아빠? 산에 전화 안 해? 아, 어떡해. 나 과자 많이 있는데. 싫어. 요거 垃圾食品야.垃圾食品 먹으면 배 아파. 끝났어, 아빠.
도착했는데 뭐 이렇게 사놨네요. 예진아! 산이 예진이!
네,
爱心，爸爸来了，爸爸来了，爱心，爸爸。
싸니요. 싸니 去哪里了？啊？爸爸来看你啊！爸爸跟妈妈就订韩国的计划。哦，뭐야？
爸爸，我来骗你。
怪兽这个是液体怪兽，这个是不是？
爸爸给你一点玩，
哦，
而且我给你看一个，
这样也没什么。
没事儿，不粘衣服，也不粘被子。
哦，어. <laughs> 아들은 보충 수업 받으러 갔고 딸이랑 잠깐 놀아주고 지금 여행 계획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친구 한 명 더 갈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쪽 엄마네 딸 이렇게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主要是定时间。
二月一到二月十一之间，我觉得都可以。
嗯，
就具体哪天等唐师来了，我们就把具体的天数定出来嘛。
四号去十一号回来差不多吧。
四号去，十一号回来哈。
嗯，我看了一下机票，这个也比较便宜。
嗯，好，OK。<laughs> 嗯，可以。
嗯，
我觉得你适合做攻略，抠门儿。你做出来的最便宜。这一条这一句话一定要给我剪进去哈。
不是。
<laughs>
如果时间 OK 的话，你们赶紧订票就行了。
对呀，对呀。
就但是订票的话，问一下那个旅行社现在还是不是免签？
我们去要先去滑雪是噻哈，然后车两个落实啊，对，主哈，就划不来这样我觉得。
肯定要租个车吧。如果那边
我我我我我我去换件衣服，等一下，待会我也。第四天就走了是不是？
不是第五天走，嗯，
第五天走。哦，OK OK，哦，那没滑几天了，有点短，我觉得。
哪里都嘛，一二三四，三天花三天差不多呀。
你第一天还哪里滑嘛？你第一天滑不了啊。哦，有点少，我对我们来讲有点少。
四五六七八九十十一，二月四号去十一号回来。
哦。换。
四号去，十一号回来，是几天呢？
啊，就是八天了。
我们是可以。
嗯，韩国是这个样子。啊，这是济州岛嘛？
嗯。
啊，这是首尔。啊，这里是大概是我们要画的地方。
就是去四个小时，到了酒店，他们就在酒店玩就可以休息。第二天早上吃个早餐就去滑。
음.
嗯，如果租车一天几百块的话，我觉得还行。
음.
你们是四个，我们是两个，要商务车。
商务车租一下嘛，租一个我觉得。
问一下嘛，哎。
지금 약간 걱정하는 게 거기서 아마 한 사박 오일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총 가는 인원은 여섯 명이니까 렌트를 하면 좀 움직이 왔다 갔다 편한데 중간에 삼 일이 좀 애매하잖아요. 중간중간에 차를 쓸 일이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중간중간에 차를 쓸 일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카니발 알아보고 있는데 한 십육만 원, 십오만 원 하네요. 비싼데?
叫个车多少钱到雪场？
啊，对，对对对
单趟的就不用了，回来再叫个车，嗯，不用租车了，嗯，你不是还要
对对对，我们，哎，对，我们就
예.
开，你就不需要落实驾照了。
对，就喊车叫车，对对对对对，可以，
对，打车啊。五号回来，五号的晚上，我觉得如果来得及，那就是搞点夜市啊，吃吃饭到东大门呐、什么哈，就看累不累嘛。反正车上，你车上也可以睡觉噻。
有点累。啊，他在车上睡觉的，
啊，然后六号开始。
游乐园游乐场
游乐场完了，我觉得晚上可以去一下南山塔呀，什么那种哈。
去吗？
住在江南明明洞，明洞可以出去，有些那些文创店，那 Life Friends 啊，什么这些，
就在首尔嘛。
哦，那些可以，小孩喜欢的不得了，
他们小孩喜欢的。哎，然后明洞小吃啊，我觉得溜达明，顺便我们就把街逛了，就在那里啊。
可以，他们很喜欢那些文创。
然后免税店也在那里，我觉得明洞好。
일단 장기간 회의 끝에 이월 사일부터 십일일까지 갔다 오기로 했고 지금 산이 와가지고 예진이랑 놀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新年快乐怎么说？
어, 三最后盘的盘的，呃呃呃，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거기 스키장에서 오 일 정도 놀고 나머지 기간은 뭐 롯데월드 뭐 이런 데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하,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부모님 집에 가가지고 할머니가 해준 음식도 좀 먹고 할머니 할아버지랑 시간을 좀 더 많이 보냈으면 조, 좋, 좋, 좋을 것 같았는데 서울에만 있고 스키장만 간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리고 설도 못 지내고 오잖아요. 아, 근데 또 내 유튜브 편집하려면은 <laughs> 빨리 해야죠.
我赢了！哒 哒哒哒哒哒哒，你看，
왜, 왜 이겼어? 잘했어.
最后一局定胜负，可以。
오케이, 일 대 일.
阿爸，然后呢，我，然后呢，赢的
어.
一局。
那个人就要代表跟你比 赛。
어, 오케이, 오케이. 오 년 만에 갔다 오는 여행이니 재밌게 하고 와야죠.
变成一个死脸啊！
예, 예진아.
阿爸，他非要弄得亲自，明明我赢了。
什么？
음.
明明
아, 为什么打人呢？
滚！
지금 밥 먹고 원래 집에 갈라 그랬는데 그 예진이가 자기 테니스 치는 거 구경하라 그래가지고 지금 테니스 치는 거 구경하러 왔습니다. 취미가 엄청 많아요, 우리 딸이. 수영, 테니스, 그 다음에 스노우보드, 승마, 아주 돈을 엄청 잡아먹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서 저는 테니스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포츠니까 테니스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커시 이, 이것 반샤 없어요?
一节课是一个小时。一个小时。
아, 한 시간에 삼백팔십 위안. 혼자서 하면 한 시간에 이백팔십 위안. 테니스가 이렇게 비싼, 비싼 운동이었나요? 달려, 예진아! 콸콸콸콸콸콸콸콸! 좋아, 좋아. 빠세. 오, <laughs> 겁나 잘하네. 처음 시작할 때 보고 정말 오랫동안 안 봤는데 예진이 확실히 잘해줬네. 아, 진짜 테니스, 테니스 여신으로 키워야 되는데 우리 예진이. 둘 다 잘, 이 친구도 잘합니다. 친구도. 오, 둘이 라이벌이에요, 라이벌. 비자 때문에 지금 아직 그 비행기표 예약 못했는데 비자 포함 비행기표 하면은 한 사람당 삼천 위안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처한테 애들 비용은 내가 낼 테니까 니 건 니가 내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애들 두 명 해서 거의 삼천 위안, 삼천 위안, 육천 위안, 제 것도 거의 해서 삼천 위안, 한 구천 위안. 일단 비행기 표값만 거의 이백만 원 들었거든요. 콘도가 이백, 이 박에 사십만 원인데 사 박 묵으니까 팔십만 원. 교통비랑 밥값 하면은 최소 뭐 뿜빠이 하더라도 아 최소 삼백만 원은 깨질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큰일 났는데 오랜만에 한국 가는 거니까 부모님이랑 해가지고 콘도에서 애들이랑 잘 놀다가 오겠습니다. 사 일에서 팔 일 하이원에 계시는 분들 하이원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저희 쌀과자 잠깐 빠르게 소개해드리면은 어, 기름에 튀기지 않아서 바삭하고요. 쌀 오십육 퍼센트 함유, 트랜스 지방 영 퍼센트, 이지컷, 개별 포장, 편리한 보관과 휴대성. 여기까지입니다. 네. <laughs> 짧게 소개해드렸습니다.